청년들은 지금 취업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원하는 일자리에 대한 정보 부족이 문제인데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 편리하게 접근할 수 있는 온라인을 통해 적성을 찾고 취업 가능성이 높은 곳을 찾아주는 서비스가 시작됩니다. 최창순 기잡니다.
지난해 대학 졸업자는 56만 명, 이 중 절반가량인 29만 명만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. 말 그대로 취업 대란입니다. 대학생들은 무엇보다 취업이 어려운 이유로 정보의 부족을 꼽았습니다.
아직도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. 일자리가 많이 늘어났다고는 하는데 눈에 띄게 변하는 건 없고 취업이나 진로에 관해서 더 많은 정보를 주는 기관도 많이 없는 것 같고.
청년층의 취업을 위해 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가 부천대학교와 손을 잡았습니다. 지난 16년간 주부들의 재취업을 위해 보유한 데이터베이스를 청년층에게도 접목하겠다는 의미입니다. 온라인을 통해 취업 가능성과 직업 선호도 검사 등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졸업자에겐 온라인 커리어 코칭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
또 취업하기 급급하고 그러면서 또 실망하고 이래서 본인의 적성을 파악해서 경력을 진단할 수 있고 목표를 세울 수 있는 이런 온라인 지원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
여성 청년층 맞춤형 시스템이 개발되면 내년부턴 도내 대학들과 연계해 청년들의 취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경기GTV 최창순입니다.